잠언 23장 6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아멘. 우리 2023년에도 이렇게 새벽 예배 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또 성전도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도 주시고 지금 이렇게 채팅방에도 이렇게 아멘 이렇게 올리셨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게 사실은 이렇게 새벽 예배 하는 거 전 세계적으로 참 진짜 어려운 일이거든요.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고 역사를 <laughs> 통틀어서 제가 듣기로 어떤 성도님들 중에서는 너무너무 목회를 하고 싶고 목사가 되고 싶었고 했는데 제가 가까운 분 중에 그런 말씀하셨어요. 도저히 새벽 예배는 못하겠어가지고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결국 새벽 예배 때문에 못하겠더라 뭐 이런 말씀도 하신 분도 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새벽에 같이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고 우리가 이렇게 지금 개척교회인데도 불구하고 항상 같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게 너무너무 신기한 일이고 놀라운 일이고 우리 파더스 교회가 받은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가 있다면 이게 같이 새벽 예배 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축복인데 그 중에서도 또 기도하는 사실은 새벽 예배 아니어도 기도하면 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좋은데 특히 새벽 예배를 하는 분들이 아니면 사실은 기도를 지속적으로 하기는 어려워요. 우리네 삶들을 다 알잖아요. 얼마나 바쁘시고 치열하게 사는지. 그래서 사실 새벽 예배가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집중해서 정말 깊이 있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솔직히 아니죠. 지금 이 세상이. 그런데 지금 새벽 예배 하는 분들은 그래도 이 시간은 정말 뭐 우리랑 누가 대화를 할 거면, 누가 우리에게 카톡을 보낼 거면, 누가 우리에게 전화를 할 거면 이 시간에. 그러니까 우리만 힘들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그때가 딱 이 새벽이에요. 그래서 이 시간을 이게 처음에는 힘드셨겠지만 이렇게 적응도 하시고 이제 같이 또 기도가 되기 시작하고 하는 분들이 이제 점점 생겨나는 것 같은데 그것을 보면서 얼마나 기쁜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좋아하실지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자, 우리 이번 2023년에도 계속해서 잠언, 그 다음에 이제 전도서로도 넘어갈 거고요. 이제 강해 설교라고 하면 이렇게 한 절 한 절 이렇게 짚어가면서 설교를 하는 이런 설교 방식을 말하는데 계속해서 강해 설교를 이렇게 잠언 23장부터 해서 쭉 넘어가겠습니다. 자, 23장 6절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요. 악한 눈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나왔어요. 악한 눈이 있는 사람들.
세상을 볼 때에, 그러니까 지금 그냥 악한 사람들이 아니라 악한 눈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잖아요. 세상을 보면서 해석을 하죠. 우리들이 똑같은 상황을 보면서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지 선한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악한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지는 언제 나오냐면 상황에 대한 해석을 볼 때 나옵니다. 똑같이 어떤 일을 보면서 악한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고 선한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전혀 다르게 해석을 해요. 또 가족에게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눈을 가진 사람들이 해석하는 말들은 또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 눈이 어떤 눈인지는 우리 입에서 다 나옵니다. 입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눈이 본 대로 입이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느냐, 무엇을 보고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면 우리는 어떻게 보고 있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해요. 뭐 강아지나 고양이나 우리 눈이나 다 똑같을 수 있어요. 자칫 만약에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해석 없이 그냥 보기만 한다면. 그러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런 영적인 능력의 최 어떤 그런 전선에 있는 힘과 어떤 능력이 시작되는 시점이 어디냐면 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볼 것이냐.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저거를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지금 코로나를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그리고 이 새벽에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여러분 그렇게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서 목회자들도 아, 이분은 점점 영적인 분이 되어가는구나. 아니면 점점 더 세상적인 분이 되어가는구나. 아무리 처음에 좋은 얘기로 시작을 해도 조금만 얘기하다 보면요, 다 나와요. 눈이 어떤 눈인지. 제가 많이 쓰는 예화지만, 뭐 예화까지는 아니지만 예시지만, 제가 청년들을 이제 오랫동안 <clears throat> 청년 담당 목사로 이 교회 저 교회에서도 계속 청년부를 하다 보니까 하여간 신앙이 그렇게 좋은 것 같은데 무슨 뭘 말을 하더라도 기승전 뭐 신앙 신앙 같이 가다가 결을 마지막에서 여자 무슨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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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만 하는 남자 청년들이 참 많아요. 어떤 사람은 기승전 돈 돈 돈 돈 돈, 이게 기승전 그냥 다이어트 다이어트 다이어트, <laughs> 기승전 그냥 예쁜 거 예쁜 거. 그냥 기승전 사실은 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이 걸리는 게 뭐냐면 다 돈, 결국엔 돈. 결국은 그 눈은 그런 눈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신앙적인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진짜 보는 것은 하나님의 눈에 어떠한가를 보는 사람들을 우리는 신앙적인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보았을 때 정확하게 몰라도 하나님이 보실 땐 이렇게 보실 것 같은 것들을 자꾸 상상해내고 보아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이 이제 그 사람의 신앙적인 수준의 척도입니다.
제가 지난주 말씀 때도 전했지만 이렇게 뭐 직분이 그 사람의 신앙 상태를 말해주지 않아요. 그래서 목사도 다 소용없다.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제가 목사인데도 불구하고 신앙 다 까먹었었고 제가 얼마나 이기적이고 악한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목사, 전도사고 뭐 장로님들이고 뭐 다 소용없습니다. 그 말하는 것을 보면서 저 하나님 아버지의 눈에 이것이 어떠할 것인지를 자꾸 상상해내는 그런 분들이 우리가 되어가야 되고 그런 분들이 신앙적인 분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도 자꾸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분별을 하려면 분별하는데 분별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분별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그 눈도 있어야 돼요. 정말 이분이 신앙적인 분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내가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분별하려고 해야 됩니다. 이 차이는 딱 하나예요. 성경에 보면 책망하라고 했고요. 근데 정죄는 하지 말아요. 책망은 하라고 했는데 비판은 하지 말아요. 둘 다 사실은요, 죄를 들춰내는 거거든요. 책망도 그 사람의 죄를 들춰내서 알려주는 거예요. 너 이런 죄를 짓고 있어. 그러니까 너 이렇게 죄 지으면 안 돼. 라는 건 우리는 해야만 합니다. 반드시 해야 돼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에 대해서 비판, 판단, 정죄하는 들추지는 말이에요. 그게 무슨 차이냐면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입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죄를 들춰주는 것은 책망이에요. 그건 반드시 우리가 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사랑 없이는요, 누구의 죄도 얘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얘기 안 하셔도요, 그 사람들 잘 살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얘기해봤자 안 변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도 둘 다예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 사람의 문제나 뭐 죄나 이런 것들 말 안 합니다. 두 번째, 그 사람이 들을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얘기 안 합니다. 잠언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리고 지혜 없는 자는 책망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 것이요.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너를 사랑할 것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지혜는 뭐라고 했어요? 솔로몬이 구하지 않았다고 했죠. 오히려 듣는 마음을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하였다라고 말하셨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지혜는 듣는 마음입니다. 듣는 마음. 그래서 누군가 나에게 조언을 해주려고 할 때에 들으려고 하는 태도가 있는지를 우리가 빨리 찾아내고, 들으려고 할 때에 아, 지혜가 있구나 할 때에 책망하며 그가 너를 더 사랑한대요. 근데 그런 들으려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 그 거만한 사람들이라고 성경에 표현이 됐고, 그 사람들은 책망해주면요 더 너희를 미워만 한다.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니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제가 사랑할 수 있어야 되고, 두 번째, 듣는 분이 들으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약하게 죄를 들춰내주는 거를 하지만 그때 잘 받아내면 그 다음에 조금 더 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또 체하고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럼 안 합니다. 그럼 기다렸다가 나중에 보통은 본인이 요청을 해요. 많은 경우 좀 말씀해달라고 보이시는 게 있으면 그러면은 제가 조금씩 조금씩 제가 기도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고, 그러나 체하지 않도록 지금 거만한 상태인지 지혜 있는 상태인지를 계속 이렇게 조금 확인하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책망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책망들을 우리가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계속해서 확인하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자꾸 분별하려고 하면서 우리가 인간관계도 해야 되겠고 신앙생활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누군가 싫어하는데 막 분란이 일어나는데 자꾸 뭐 누군가의 죄를 들춰내는 건요, 절대 여러분이 지금 거만하신 상태거나 하나님의 눈이 없이 사단의 눈이 있거나 분별하는 영적인 어떤 그런 준비가 안 돼 있는 경우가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하시면 안 됩니다. 빨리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지혜가 있기를 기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준비됐을 때 그때 사랑으로 책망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런 눈, 악한 눈이 아니라 세상과 상황과 우리 모든 돌아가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의 눈, 선한 눈으로 분별하지 않고 악한 눈을 가지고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다, 이렇게 나왔어요. 욕심과 이기심과 막 두려움과 미련함의 눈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보고 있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경우 그 사람들이 여전히 가지고 있는 능력, 세상적인 능력들, 막 돈을 많이 벌거나 뭐 여러 가지 매력적인 어떤 느낌을 주는 어떤 그런 능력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결국은 돈, 그리고 그런 욕심이 나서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재능들이 좋아 보여서 분명히 이 사람들이 악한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 것을 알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꾸 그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어하고 배우려고 하고 같이 지내려고 하고 사귀려고 하고, 그런 분들이 교회 다니는 분들 중에서도 사실 많습니다. 그렇게 어울려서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재물, 재능 등을 너희가 탐하는 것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7절, 8절, 9절이 나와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 8, 9절 시작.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너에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라. 8절 시작. 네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토하게 되겠고 네 아름다운 말도 헛된 데로 돌아가리라. 나중에 다 허무할 거예요. 와, 내가 왜 그랬을까? 저 사람하고 왜 만났을까? 정말 허무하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사람의 것을 조금 먹었는데 다 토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자, 9절 시작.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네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니라. 너는 아무리 지혜로워도 그 사람이 이렇게 악한 눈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서도 그 사람의 것을 먹었어? 너는 결국 업신여김을 받는 사람이 될 거야. 그냥 그 사람들은 너를 이용만 할 거야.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결국 무언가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지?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지? 너 그거 다 토해내야 되고 그 사람들한테 업신여겨질 거고 너의 아름다운 좋은 말들 해준 거 있지? 그거 다 헛되게 될 거야. 아무 소용없어. 아무리 좋은 말 해봐도 되나? 안 될 거야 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경우 우리가 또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그 사람한테서 사실 우리도 뭔가 빼먹고 싶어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만나지 말라고 하는데도 그런데도 만나고 그 사람들의 매력에 끌려가는 거 아닙니까? 악한 눈을 가지고 있는 자들의 음식을 먹기를 원하는 우리라면 결국은 사실은 이미 우리도 악한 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반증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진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은 말씀에 순종해서 뭘 해야 되냐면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를 멀리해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멀리하라는 사람이 우리가 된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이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사람들만 생각하면서 말씀을 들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고 있었을 수 있다. 그래서 오히려 정말 좋은 분들, 성도님들이 우리를 피해야 될 수도 있다. 우리는 악한 눈을 가지고 있고 욕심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좋은 사람들이 우리와 사귀어지는 걸 원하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안 엮으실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제가 그동안 계속 이제 신앙생활 이렇게 목회하면서 보면은 악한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랑요, 안 맞아요. 일단 안 맞아요. 안 맞아서 안 가까워져요. 그래서 서로에게 굉장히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안 사귀어지고 그래서 결혼까지 안 되더라고요. 한쪽은 늘 욕심쟁이, 그냥 한쪽은 늘 진짜 신앙이 좋은 사람들은요, 안 맞아져서 안 되는데 정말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아요. 결국은 왜 그러냐면 둘이 똑같은 사람이었던 거예요. 신앙적인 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말은 했는데 사실은 알고 보면은 그 사람들이 그런 말의 기술이 있는 사람들. 그래서 말은 그렇게 해요. 그런데 사실 속에는 욕심이 가득 차 있고 결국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 사람에게서 갖기 위해서 만난 사람. 서로가 서로를 이용하는 사람들끼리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죠.
얼마나 비참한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누구야, 정말 네가 잘 되려면 남모세 목사를 조심해야 된다. 남모세 목사는 꼭 피해야 된다. 너 남모세 목사랑 같이 밥 먹으려고 하고 같이 음식을 대하려고 하지 마라. 위험하다. 너도 같이 악해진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아놓고 남모세랑 만나는 거 조심해. 거리를 둬야 돼. 쟤 나쁜 애야. 얼마나 비참해요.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하고 있다면 사실은 우리 아버지가 아닌 거죠. 우리 아버지는 사단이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을 우리에게서 이렇게 보호하시기 위해서 떨어뜨려 놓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분명히 해야 됩니다. 교회에 있고 목사 가운을 입고 이름이 남모세라도 사단의 자녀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항상 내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실 때 나를 자녀로 말씀하실까 아니면 사단의 자녀로 말씀하실까, 늘 그것을 우리가 좀 두려워해야 됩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가 처음부터 잘 못했으면 예수님께서 부르셨겠어요? 처음부터 사단의 자녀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는 그 3년을 그렇게 마귀의 자녀로 살 사람을 제자로 부르시고 사람들에게 보내셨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막 보내요, 동네로. 그래서 복음 전하게 해요. 그리고 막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병 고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세요. 그런데 사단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나님께서 하셨겠냐고요. 처음에는 안 그랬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잘했어요. 근데 나중에 예수님을 팔고 그리고 나서 자살해서 죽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는 교회에서 어떻게 시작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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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단의 자녀가 되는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 많이 봤습니다. 성경에도 많이 나와요. 여러분, 우리가 그 구약 성경에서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사울 왕, 정말 나쁜 사람인 것 같죠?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웠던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하나님께서요 세운 하나님의 자녀였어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성도라고 하잖아요. 거룩한 성도. 우리 모두가 거룩하다라고 하는데 그 구약 시대에는 그러지 않았어요. 구약 시대에는 거룩한 것은 정해져 있었어요. 성일, 거룩한 날도 정해져 있었고, 성물, 거룩한 물건도 정해져 있어서 지성소에 있는 하나님께서 이 관유라는 것을 만들게 하셔서 그것을 바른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어서 함부로 만졌다간 죽는 거예요. 그래서 법궤 같은 경우도 이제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셨는데 그것을 만졌을 때 죽은 사람이 나오고, 이게 지금이랑은 많이 달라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지정되어 있는 것들이 몇 가지 물건이 있었고 몇 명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왕도 선지자 같은 경우도 제사장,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그 사람들을 성별했다, 구별했다. 그래서 거룩이라는 단어의 뜻은 내가 완전히 분리했다라는 뜻입니다. 분리. 하나님의 것으로. 그래서 이 사람들도 만지면 안 되고 이 물건들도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 그래서 다윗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몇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울왕이 지금 악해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막 쫓아다녔으니까. 그런데 다윗이 끝까지 건들지 않았습니다. 사울왕에게 손대지 않았어요. 옷자락을 조금 뱄어요. 그러면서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는데 안 죽였다라는 것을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말이에요. 당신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죽이든 살리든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이 된 우리 모두 목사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막 손대면 안 됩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손에서 이 사람을 죽이든 살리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막 함부로 성도님들을, 또 목회자들도 똑같겠죠? 우리도 다 성도 중에 하나니까 우리가 막 함부로 손대고 막 함부로 꿇어앉히고 막 함부로 막 비난하고, 여러분 큰일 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비난하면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것을 만진 사람들이요, 막 죽게 하셨다니까요. 법궤를 만졌을 때도. 아무리 하나님께서 법궤를 깨뜨리기로 결정하셨으면 깨뜨려져야 돼요. 근데 그거를 깨지지 않도록 웃사가 잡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죽었어요. 이것이 잘 있어도 깨져도, 교회가 잘 성장해도 깨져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지를 해석하고 우리가 오늘도 순종하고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것들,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지 우리가 막 의도를 가지고 억지로 하면 안 돼요. 뭐든. 여러분, 차라리 가난하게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차라리 좀 어렵게 사는 것이 훨씬 복됩니다. 로마 시대에 온 나라가 우상천지가 되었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 막 잡아다가 껍질 벗겨가지고 불에 태워 죽이고 그랬었단 말이에요. 로마 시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믿기 위해서 뭘 해야 됐었냐면 이 세상에서의 지위와 권세와 재물과 미래를 포기하고 돌산에 숨어서 가난하고 어렵게 살았어요. 그것이 이제 로마에 있는 이제 카타콤이라는 장소입니다. 돌산 안에 이렇게 무덤으로 쓰이던 곳인데 이곳에 로마 사람들이 찾지 못하도록 숨어 살게 되면서 그 무덤들을 확장시키고 길게 파가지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이 생활 공간으로 만들었던 곳입니다. 로마에 가면 카타콤으로 쓰인 장소가 50개가 넘게 있고요. 카타콤의 총 길이를 더하면 870km가 넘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돌산 안을 얼마나 파낸 거예요. 얼마나 고생스러웠겠어요. 그 2000년 전에 포크레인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다 맨손으로 다 그냥 산을 파가지고 그 안에서 숨어 사는 거예요.
저는 좀 바라기는 저도 너무너무 좀 가보고 싶고 우리 성도님들하고 좀 이 카타콤에 좀 꼭 좀 가봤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목사고 심지어 이름도 모세인데 뭐 성지순례다 해서 뭐 이스라엘 광야 시내산 정도는 <laughs> 제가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한 번도 못 가봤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이렇게 좀 지금부터 이렇게 바라고 원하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좀 보내주셔서 그 카타콤 안에서 있었던 그런 영성들을 좀 우리가 한번 좀 느껴보고 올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카타콤을 보면서 우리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사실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 이름은 크리스찬이지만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있어서 겪어야 하는 그런 고통을 감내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죠. 지금은 예수 이름 때문에 마땅히 겪었어야 했던 이 세상의 풍조와 맞서는 싸움들을 참 요구하기가 엄두가 안 나는 그런 신앙적인 어떤 약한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전반적인 교회들이 그런 시대를 살고 있어요. 일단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더 잘 살고 더 부자가 되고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고 악한 눈을 가진 사람들을 알면서도 그들을 추종하고 쫓아다니는 것부터 멈추게 하지 못하는 이제 그렇게 교회 능력을 상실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누구의 죄인가? 저는 일단 첫 번째 이 목사의 죄인 것 같아요. 저희들 이 세상에 정말 하나님께서 이렇게 풀타임으로 정말 아예 인생을 기도하는 사람으로 성경 보는 사람으로 세운 우리들이 먼저 기도하고 목숨 걸고 엎드려야 되는데, 일단 우리 목회자들의 그런 뜨거웠었던 그런 영성들이 많이 사라지면서 이 세상에 이렇게 타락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떤 정말 죄송한 마음과 하나님과 성도님들 앞에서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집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더 기도해야 되는구나, 더 무릎 꿇어야 되는구나, 더 울면서 간절하게 엎드려야 되는구나, 그런 책임감을 느끼는데, 우리 성도님들에게 담임 목사로서도 이렇게 죄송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앞선 성도님들, 먼저 기도를 시작하고 먼저 하나님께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 분들은요, 이 세상에 대한 책임감을 좀 느껴야 돼요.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고 했는데 왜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있을까요? 첫 번째, 앞선 자들, 먼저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이 정말 믿음의 기도를 하지 않았거나 그 기도가 충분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고 늘 기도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그러지 않으니까 우리 기도가 필요했던 다음 세대들이 그렇게 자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더 불같이 기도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기도해서 이제 우리가 앞으로 책임져야 할 다음 세대들, 정말 그 다음 세대들에게 정말 좋은 은혜들만, 축복들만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충분히 정말 기도로 매일매일 세워지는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모든 순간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고, 오늘 하루를 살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끊어냈어야 됐던 것들, 악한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사람들한테서 뭐 좀 이렇게 달콤한 거 빨아먹을 거 없나 이런 생각으로 살지 마시고, 결국 우리가 업신여김만 받고 먹었던 거 다 토해야 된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주시는 거 먹으시고 선한 사람들의 것을 같이 나눠서 같이 먹으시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오늘 승리하게 하시는 하루, 하나님의 말씀대로 결정하고 결단했더니 아버지께서 인도하셔서 복을 누리고 좋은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그런 역사가 이제는 우리나라에서도 우리 성도님들과 저를 통해서 시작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